오늘은 구미 중앙시장 야시장 행사 소개해드려요. 구미 중앙시장은 동서남북 방향으로 골목이 나뉘어 있어요. 지도처럼 네 방향으로 쭉 펼쳐져 있어서 돌아다니기 편하고 찾는 가게도 쉽게 찾아요. 북문엔 과일, 야채, 남문엔 떡볶이 먹거리, 구경하면서 먹거리 즐기기 딱 좋아요. 동문 서문엔 국밥집, 족발집이 쫙. 든든한 한 끼 찾는다면 여기로. 매주 금, 토요일 저녁 6시 30분부터 10시 30분까지 열리고요. 먹거리, 체험, 공연까지 다 있어요. 가성비 좋은 길거리 음식도 가득. 저녁 시간대가 가장 붐비니까 여유롭게 즐기려면 조금 일찍 가는 게 좋아요. 소소한 팁. 초입에 줄 긴 곳이 맛집. 오늘 저녁 구미 야시장 한번 들러보세요.